약 2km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 지역 종료 지점입니다. 권장 속도 70km입니다. 약 1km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 지역 종료 지점입니다. 권장 속도 70km입니다. 약 500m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 지역 종료 지점입니다. 권장 속도 70km입니다. 터널 출구에서 구간 안전운행 지역 종료 지점입니다. 제한속도 70km 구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 지역 종료 지점입니다. 권장 속도 70km입니다. 잠시 후 구간 안전운행 지역 종료 지점입니다. 잠시 후 끼어들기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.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. 약 500m 전방에 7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약 1.1km 전방에서
성산대교 월드컵 경기장
방면으로 우측 방향입니다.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약 1km 전방에서
성산대교 월드컵 경기장
방면으로 우측 방향입니다. 약 500m 전방에 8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약 300m 전방에 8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약 700m 전방에서 우측 방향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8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목적지 주변에 도착하였습니다. 안내를 종료합니다.